모발을 물에 충분히 적신 후 아미노 샴푸로 거품을 내어 두피부터 모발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한 후 깨끗이 헹궈냅니다. 타올 드라이 후 70% 이상 건조시켜주세요. 건조시킨 모발의 섹션을 나누어 PPT를 도포한 후 PPT가 잘 밀려 들어갈 수 있게 빗질하며 마사지합니다. PPT 도포가 끝난 뒤 뜨거운 바람을 이용해 70% 이상 건조하여 PPT를 안착시켜주세요. 건조된 모발의 수분을 조절한 뒤 세인트와 PPT를 1대1로 믹스한 뒤 A 트리트먼트를 10%에서 20%가량 믹스하여 주세요. 믹스된 클리닉젤을 소량씩 덜어 모발 끝에서부터 손상 부위에 골고루 도포한 뒤 마사지와 에멀전 후 빗질하며 넓게 퍼뜨려줍니다. 클리닉제 도포가 끝난 뒤 헤어 핀셋으로 모발을 가볍게 고정한 후 wrapping하여 열 처리를 해주세요. 열 처리가 끝나면 2분에서 3분가량 열을 식힌 뒤 손상도가 높은 모발 아래쪽에 리페어를 에멀전하며 도포하고 빗질하며 충분히 마사지하여 유화시킨 뒤 잔여물이 나오면 걷어내세요.
전체 리페어 도포가 끝난 후 섹션을 나누어 코트를 골고루 도포한 뒤 빗질하여 부드러운 핸들링으로 마무리하세요. 미온수로 클리닉 젤을 깨끗이 헹궈줍니다. 프로테인 마스크를 적당량 덜어낸 후 모발 끝부터 전체적으로 도포한 뒤 큐티클을 따라 손으로 마사지합니다. 헹구지 않은 상태로 나노플렉스를 적당량 덜어낸 뒤 손상도가 심한 모발 끝 위주로 도포하여 에멀전합니다. 마사지가 충분히 끝난 뒤 미온수로 깨끗이 헹구어냅니다. 타올 드라이 후 힐러를 가볍게 뿌리고 건조합니다. 완전히 건조가 끝난 후 에센스의 역할로 힐러를 한 번 더 도포하여 흡수시키고 마무리해주세요.